네, 오늘 본격적인 강의 들어가겠습니다. 네이버 노출인데요. 네이버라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소비자의 구매 패턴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릴 필요가 있습니다. 이게 어떻게 보면은 소비자들이 예전에는 어떤 구매를 했을 때 우리가 ADMA라고 하는데 뭐 관심을 갖고 어떤 바람 있고 모티브 동기가 생기면 액션, 구매를 했어요. 근데 그런 구매 패턴이 바뀌었습니다. 어떻게 바뀌었어요? 아래 보시면은 서치가 들어갑니다. 서치가 뭘까요? 네, 이제 내 관심이 생겼어요. 관심이 생기면 뭐 합니까? 서치를 한다는 거죠. 뭐 검색, 각종 뭐 네이버도 있지만 검색할 수 있는 사이트에 서치를 하게 되죠. 그리고요, 액션을 한 다음에요, 마지막 뭐 하죠? 내가 좋았으면 쉐어를 합니다. 이런 구매 패턴으로 지금 많이 바뀌었습니다. 그렇다면은 구매 패턴이 바뀌어서 매우 중요하게 생긴 영역이 뭐죠? 예, 바로 서치 부분입니다. 그리고요, 이 쉐어 부분도 저번 시간에 강의한 거와 연동돼요. 소비자들이 이제 구매를 한 거를 쉐어해요. 뭐 우리가 후기라든지 온라인 영역에 소개 고객을 창출할 수 있는 이런 내용들을 쉐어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더욱더 컨텐츠가 매우 중요한 시대로 가고 있다라고 하는데요. 이런 패턴에서 이제 서치를 하기 때문에 우리 병원이 온라인에 어떻게 보여주느냐, 고객들이 검색했을 때 어떻게 보여주느냐는 이제 매우 중요한 시대가 되었다라고 말씀드려요. 가끔 제가 만나보면요, 이런 원장님들이 있어요. 아, 우리 병원 뭐 홈페이지도 잘 없고 우리 치과 뭐 아무것도 안 해요. 뭐 이게 사실 효과가 있어요? 네, 온라인에서 전략적으로 효과를 보려면요, 오늘 제가 강의를 드리겠지만 전략적인 어떤 도구들이 필요해요. 하지만 적어도 아까 구매 패턴이 바뀌었잖아요. 어떻게 해요? 뭐 지인이 우리 병원 왔는데 너무 괜찮은 거예요. 우리 치과에. 그래서 소개를 해줬어요. 아, 이 치과 괜찮은 것 같아. 그러면 소개받은 사람이 그 치과 이름을 칠 거 아니에요. 딱 치고 들어갔는데 이 치과에 대한 정보가 아예 없는 거예요. 서치했는데 정보가 없으면은 액션 하기가 힘든 거예요. 소개를 받았더라도. 그래서 누구를 위해서? 소개해준 사람을 위해서라도 우리 병원을 잘 노출해줄 필요가 있습니다. 2015년도에 점유비율을 보세요. 네이버가 80%입니다. 그 다음 다음 구글 이렇게 쭉 내려가요. 그 다음 옆에 보시면 2019년도 인터넷 이용자 조사 보면 92.4가 네이버고요. 60이 유튜브고 56이 구글입니다. 많이 바뀌고 있죠. 인터넷에 우리가 검색하는 어떤 채널들도 시대에 따라 바뀌고 있습니다. 그 바뀌는 시대에 우리가 어떤 걸 더 빨리 가져오느냐가 매우 중요해요. 그런데 오늘은 어쨌든 지금까지 가장 중요한 검색의 채널을 확보하고 있는 네이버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릴 거고요. 기회가 되면 다음 주 유튜브에 대해서도 아마 보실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겁니다.
네이버 일단 검색해서 네이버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일단 제가 검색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이 검색이 안 되니까요. 넘어갈게요. 괜찮습니다. 제가 그럴 거를 대비해서 미리 어제 하나를 해놨습니다. <laughs> 네, 보통 네이버를 검색하면요, 어떻게 작동이 되냐면은 아까 네이버에 우리가 딱 뭐 검색을 할 거 아니에요. 소비자들이 뭐 임플란트, 내 지역의 대전 임플란트든 강남 교정이든 강남 임플란트든 이런 검색을 하게 됩니다. 강남 교정이라고 제가 어제 실시간 어제로 제가 검색한 거예요. 딱 검색을 했더니 맨 위에 10개가 뜨죠. 파워링크라고 해서 뜹니다. 파워링크라고 10개가 딱 뜨고요. 이거는 뭐죠? 예, 키워드 광고죠. 광고하는 네이버에서 광고를 걸었을 때 10개가 먼저 뜹니다. 그 다음에 지식인이 뜨네요. 검색 키워드마다 검색을 해보시면 알겠지만 뜨는 방식이 다 달라요. 앞에 물론 광고 키워드는 같은데요. 맨 밑에 지식인이 먼저 뜰 때도 있고요. 뭐 포스트가 먼저 뜰 때도 있고요. 블로그가 먼저 뜰 때도 있고요. 뭐 때로는 카페가 먼저 뜰 때도 있고요. 뜨는 방식이 다 다른데 이거는 뭐예요? 자동으로 소비자들이 많이 검색하는 거를 상위로 올려주는 방식으로 네이버가 택하고 있어요. 키워드별로요. 강남 교정은 이제 지식인 검색이 많다라는 거죠. 이렇게 해서 지식인이 쭉 있습니다. 지식인이 몇 개 있죠? 5개가 있어요. 그 옆에 딱 보면은 그 밑에 포스터라고 있어요. 이게 이제 지식인에서 새로 만든 건데요. 똑같은 거예요. 블로그나 좋은 뭐 뉴스나 기사들을 포스트 광고처럼 신청하면은 그렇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. 이제 포스트 카드처럼 옆에 보면 이미지가 있잖아요. 그래서 소비자 눈에 더 잘 띄죠. 그 밑에 비즈사이트라고 또 키워드 광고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밑에 뭐가 있어요? 동영상이 있죠. 동영상이 뜨고 있고요. 이미지가 있고 웹사이트. 이렇게 해서 한 페이지, 그 강남 교정을 했을 때 검색창은 이렇게 검색이 됩니다. 그럼 목표는 뭐예요? 이 중에서 어쨌든 우리 채널이 어디든 좀 노출이 됐으면 좋겠는 거잖아요. 어디든 좀 우리 채널이 노출됐으면 좋겠는데 이왕이면 어디에 노출됐으면 좋겠어요? 당연히 맨 위에 노출됐으면 좋겠죠. 소비자들이 더 잘 보는데. 그럼 네이버에 맨 위에 노출되는 10가지는 뭐죠? 바로 키워드 광고죠. 키워드 광고. 한번 볼게요. 네이버의 노출은 이제 이렇게 키워드, 지식인, 블로그, 동영상, 이미지, 지도, 카페, 책 이런 형태로 노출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. 그럼 고객들이 이왕 쳤을 때 이 안에 우리 병원이, 우리 치과가 노출되는 게 목표일 거 아니에요. 그럼 하나하나씩 요것들을 제가 짧게 짧게 한번 얘기를 드려볼게요. 일단 검색 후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? 네이버에 뭐 키워드 광고가 됐던 검색했을 때 떴어요. 뭐 키워드 광고 같은 경우 떴어요. 그런 다음에 어디로 들어가죠? 클릭하면요.
예, 치과 홈페이지로 들어가지 않습니까? 치과 홈페이지가 최종 고객들이 이 병원을 보는 결정 창구가 됩니다. 물론 블로그는 블로그 자체 컨텐츠가 최종 결정 창구가 될 수 있어요. 하지만 키워드 광고나 뭐 동영상이나 이런 것들은 많은 부분들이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최종 결정을 하게 됩니다. 그러면 홈페이지를 한번 봤을 때 한 예로 제가 어제 가져온 치과입니다. 6층 규모 이 건물이 다 치과. 이거 규모로 우리 병원 와도 좋습니다 라고 한눈에 뭘 얘기하는지 알 수 있겠죠. 그리고요, 40대에서 10년 넘는 틀니 사용, 잇몸뼈가 부족해서. 이게 메인 페이지에 딱 뜨는데 만약에 우리가 틀니해서 들어갔어요. 뭐 시니어 임플란트 치고 들어갔는데 요 페이지가 딱 나왔어요. 잇몸뼈가 부족해서 불가능한 걸 이렇게 됐다. 이 사진을 보면 어떻게 하고 싶죠? 예, 아, 여기는 내가 임플란트를 잘 받을 수 있겠구나. 시니어도 틀니하던 사람도 잘 받을 수 있겠구나 라고 딱 알 수 있겠죠. 이게 바로 홈페이지의 컨텐츠라고 합니다. 결국 네이버 온라인 마케팅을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홈페이지나 우리 병원이 최종적으로 보여주는 곳에 컨텐츠를 어떻게 만들느냐가 매우 중요해요. 왜요? 컨텐츠가 제대로 구성이 안 된 상태에서 광고, 키워드 광고를 하면 전부 어떻게 돼요? 예, 꽝이라고 제가 해놨는데요. 아무래도 병원으로 직접 연결되는 율이 적겠죠. 저희가 키워드 광고했을 때 이제 제가 뒤에 좀 채널로 쭉 소개해 드릴게요. 그래서 컨텐츠를 먼저 만드는데요. 또 컨텐츠를 만들려고 하면은 너무 힘들어해요. 스토리도 있어야 되고 다른 병원이 아닌 우리 치과에 가야 되는 이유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? 소비자들 쉽게 고를 수 있는, 그리고 전문성도 들어와 있어야 되고 이런 트렌드도 들어와 있어야 됩니다. 좀 더 제가 세부적으로 나누면 치과는 신뢰를 만들어야 됩니다. 그쵸? 소비자들이 딱 들어갔을 때 이 치과는 신뢰가 있어 갈만해. 또 지금 요즘 소비자와 치과 어때요? 갭이 크지 않습니까? 그랬을 때 아, 이 치과는 양심적인 치과야. 인성이 있는 것 같아. 느껴져. 실력이 있는 것 같아. 그리고 서비스가 좋은 것 같아. 그리고 후기들을 봤더니 이 치과 갈만해. 아, 이 치과는 안전한 치과인 것 같아. 이런 신뢰를 만들어준 컨텐츠가 소비자들이 고르게 만들겠죠. 그리고 소비자들은 치과랑 또 뭘 하고 싶습니까? 예, 관계를 만들고 싶지 않습니까? 그럼 관계를 만들 수 있는 컨텐츠가 필요한 거예요. 아, 이 치과는 되게 편안한 치과구나. 아, 이 치과는 되게 철학이 있고 제대로 된 치과구나. 또 이 치과는 친절한 서비스라든지 기타 내가 갔을 때 편안하게 진료를 받을 수 있겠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어야 되겠죠. 그리고 마지막에 너무 많은 그 사이트, 보통 우리가 소비자들이 검색할 때 5개 정도를 검색한다고 해요. 5개 중에 하나를 치과를 골라야 되지 않습니까? 그러려면 우리 치과에 가야 될 만한 어떤 차별화된 게 필요하죠. 차별화한 거를 만들 때 가장 다이렉트한 게 이미지입니다. 이미지. 우리가 이제 치료 차별화라든지 이런 거는 기능적 차별화라고 하는데 찾기가 점점 어렵잖아요. 그래서 우리 병원만의 어떤 사진이라든지 이미지라든지 컬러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또 차별화를 만들 수 있고요. 또 이런 컨텐츠 문구를 통해서 더욱더 차별화적인 요소가 필요합니다. 컨텐츠를 만들 때는 요거를 생각해서 만드시면 됩니다.